대구 도심 피서지인 신천물놀이장이 다음 달부터 개장합니다. 대구 신천물놀이장이 오는 칠월 육일부터 팔월 십팔일까지 가창교 상하류 신천 두 곳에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일곱 시까지 무료로 운영됩니다. 이곳에는 일급수인 가창댐 청정수를 하루 오만에서 십만 톤을 방류해 수심 팔십 센티미터를 유지하기 때문에 어린이들이 안전하게 물놀이를 즐길 수 있으며 사고를 미리 방지하기 위해 안전요원도 배치할 계획입니다. 이와 함께 시민들의 편의를 위해 주차장과 탈의장 등을 설치할 예정입니다. 반가운 단비가 전국을 촉촉히 적시고 있습니다. 전국 곳곳에는 오 밀리미터 안팎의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. 이 비는 남부지방을 시작으로 차츰 그치겠습니다. 대구 경부 낮 최고 기온은 이십팔 도로 어제보다 조금 높겠습니다. 이상으로 유월 십이일 매일신문 뉴스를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